안녕하십니까, 청소하는 유튜버 황금빗자루입니다. 자, 오늘도 매우 추운 날씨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 저희가 가끔씩 이제 커피숍 그 바닥 청소하러 가고 있는데요. 자, 오늘도 이 오픈 전에 어, 커피숍 바닥 세척 작업을 요청을 하셔서 어, 지금 한번 예, 가보고 있습니다. 자, 작업 전에 조금 배가 고파서 꼬마김밥 좀 사갖고 가서 이제 직원들과 함께 조금 먹으면서 작업하기 위해서 지금 약간 김밥집에 왔습니다. 자, 지금 이제 꼬마김밥을 사서 이제 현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지금 카페 사장님이 안 와서 예, 밖에서 지금 이렇게 김밥을 예.
냉동김밥.
아, 빨리 오셔야 됩니다. 아, 추워요.
아이, 추워 추워.
흰색 차, 검정색 차.
아, 맛있네. 금방 따서.
아, 예, 맛있습니다. 이 김밥이 꽤 맛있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이건 참치, 이건 햄꼬마.
아, 했구만.
예.
아, 맛있겠다.
와, 지금 영하 오 도. 영하 오 도입니다. 영하 오 도.
잠바 입어.
아, 강 선생님 앞에서 이런 얘기 하면 안 되는구나.
아, 이, 저, 저기는 더 춥겠구만.
와, 지금 날씨도 이렇고 김밥 먹으니까 컵라면이 무지하게 땡긴다, 그죠? 와, 너무 추워갖고 다 도망갔습니다. 차로 지금 다 들어갔어요. 나만 냅두고. 와, 음, 나홀로 지금 김밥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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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먹으라고 하고 다 도망갔습니다 지금. 와, 추워. 저는 그래도 꿋꿋이 기다려 보겠습니다. 오늘 작업할 겁니다. 돌돌이 마루 광택, 마루 세척 장비입니다. 아, 빨리 오세요 사장님. 아우, 추워. 오늘 작업할 현장 모습입니다. 와, 바닥이 진짜 많이 시커매졌습니다. 작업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어, 추워! 자, 일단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그동안
이쪽으로 올라가니까 저쪽으로 놔야 돼.
많이 시큼시큼해졌습니다. 우리 바닥.
남자들은 원투
자, 오늘도 황금빗자루가 뽀얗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내부에 있는 짐들은 다 빼놓은 상태고요. 이제 바닥에 약품을 가지고 이 발라서 이제 약간 불려 놓습니다. 찍은 때들을 이제 약품으로 이제 불려 놓고, 그 다음 이 돌돌이를 가지고 신속하게 작업을 해볼 예정입니다. 일단은 오른쪽에서 이제 왼쪽으로 작동을 진행을 합니다. 진행 방향은. 그리고 왔던 길 다시 가서 밑으로 내려와서 반을 먹고 돌리면서 시작을 합니다. 또 왔던 길 갔다가 반을 물려서 다시 왔던 길 가야 됩니다. 왜냐하면 얘가 이제 약물을 먹어가면서 밑으로 내려오면, 내려오게 하면서 이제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이제 왼, 오른쪽에서 왼쪽 방향으로 진행을 시켜야 됩니다. 얘가 이제 반대 방향으로 진행을 하게 되면 약물이 반대로 올라가요. 얘가 만약 여기서 이렇게 하게 되면 얘 약물이 반대로 올라가기 때문에 내 방향하고 달, 반대쪽으로 가기 때문에 작업에서 약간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명이 약물을 발라놓고 또 한 명이 세척 장비를 가지고 세척을 하고, 그 다음 이렇게 세척을 할 때 때가 잘 안 가는 것은 이렇게 집중적으로 힘을 줘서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뒤에서 따라오는 사람이 이 고물개를 가지고 이 약물을 끌어옵니다. 와, 커피보다 더 진한 육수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예, 이제 이렇게 해서 끝까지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위로 올라가세요. 위로 올라가세요. 아니, 아니, 아니. 위로 올라가야 얘가 약물을 먹고, 잠깐만요, 잠깐만. 놔보세요. 얘가 여기서 왔으면, 이거 손 놓으세요, 손 놓으세요. 얘가 다시 위로 가려면 얘를 약물, 약물을 올, 내, 내려서 올려면 이렇게 해서 얘를 약물을 끌어갖고 내려와야죠. 왔다가 다시 내려가고, 그리고 여기서 다시 내려가고, 이렇게 해서 약물을 밑으로 내 방향으로 계속 끌고 내려오면서 얘를 작업을 해야 계속 끝까지 이 상태를 유지가 되면서 가죠. 그죠?
저쪽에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야 되죠. 그래서 다시 왔던 길 다시 갔다가 내려가서 반 먹고 들어오고, 지금 몸으로 얘를 끌고 가려고 하니까 얘가 자꾸 말을 안 듣는 거예요. 살짝만 올려주면, 오른쪽으로 올려주면 얘가 오른, 오른쪽으로 방향으로 간단 말이죠. 근데 자꾸 몸으로 끌고 가려고 하니까 얘도 말을 안 듣고 사장님도 몸, 몸 따로 따로 노는 거예요. 같이 노는 게 아니라.
자, 작업이 이제 완료가 됐습니다. 어떻게 작업이 완료됐는지 빨리 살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집기류들 빨리 집어넣고 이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집기류까지 세팅 끝. 아, 바닥이 아주 깔끔해졌습니다.